지금부터 알려드리는 5월의 이 날짜만큼은 반드시 알람 설정해두세요. 5월에 발매 꿀템 일정 알려드릴게요. 5월 16일 폴로 랄프로렌, 카시나와 폴로 랄프로렌이 협업해서 한국 단독으로 발매되는 상품이 출시합니다. 온라인은 카시나 앱을 통한 응모를 하고 있는데 20일까지 진행되고 금액대가 조금 있기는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만 단독 발매되는 모델이니만큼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두 번째, 나이키 보디 5월 19일에서 25일 중 랜덤으로 발매가 될 것 같은데 발매 전 룩북부터 화제가 됐던 모델로 해외 발매 제품의 resell가가 60이 넘어가는 덕분에 구매 엄두가 안 났었는데 당첨만 된다면 오랜만에 로또 느낌이 나지 않을까 싶어요. 정확한 발매 날짜가 알려진다면 저도 알려드릴 거예요. 세 번째, 5월 30일 뉴발란스의 시그니처 모델 530 SG 모델과 카키 모델이 온라인을 통해서 발매가 됩니다. resell가가 높은 모델은 아니지만 구하려면은 애매한 프리미엄이 붙어서 뭔가 손해보는 느낌이 났던 모델인데 5월 30일 오전 10시 홈페이지를 통해서 발매되니까 정가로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야무진 정보가 필요하시다면은 구독이나 팔로우 부탁드릴게요. 안녕!